초콜릿 아이스크림부터 먹어볼게요.
안녕하세요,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초콜릿으로 코팅된 아이스크림들을 준비해봤고요. 같이 먹으려고 플레인 요거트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먼저 이 티코 초콜릿 아이스크림부터 먹어볼게요. 얘는 하겐다즈 초콜릿. 찍어서.
얘는 구구 초콜릿 아이스크림. 얘도 이 플레인 요거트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요. 이렇게 찍어서. 이번엔 화이트랑 일반 초콜릿.
이거는 구구 아이스크림. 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이렇게.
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